안녕하세요. 가정행복코치 이수경입니다. 오래전에 본 TV 프로그램에서 젊은 부부들이 나와서 단어 맞추기 퀴즈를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신랑이 사랑해라는 단어를 설명하면서 자기야 자기야 내가 자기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잖아. 세 글자 했더니 신부가 미쳤냐? 라고 하는 거예요. 신랑이 에이씨 그거 말고 내가 자주 하는 말 있잖아 하고 화를 내니까 이번에는 신부가 돌았냐? 하고 대답하는 걸 보고 씁쓸했던 적이 있었어요. 신랑은 자신의 아내를 사랑하고 있고 그걸 자주 표현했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신부가 자주 들은 말은 돌았냐? 미쳤냐? 였던 거예요. 여러분, 인류 역사는 소통의 역사입니다. 고대 문명 발달 지역은 전부 물을 끼고 이루어졌어요. 교통, 즉 소통이 잘 되는 지역이라야 상업이 발달하고 국가가 부강할 수 있었는데 그게 물길이 있어야 가능했기 때문이죠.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물이 없는 지역에는 도로도 만들어지고 요즘은 자동차, 기차, 비행기를 만들어서라도 소통을 하잖아요. 인생도 가족도 소통이 잘 돼야 잘 사는 겁니다. 물길을 따라 교통량이 증가하듯이 가족 간의 소통길이 있어야 소통이 돼요. 특히 부부 사이에는 소통이 생명이지요. 그런데 부부 세미나를 진행하면서 부부 사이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고 물어보면 부부 간의 소통이 안 된다고 호소합니다. 특히 아내들의 98%가 이 문제로 인해 결혼 생활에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부부 세미나에서 부부 대화 문제는 빠뜨리지 않고 가르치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그렇게 가르쳐줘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하기야 여러분이 대화를 잘 못하시기 때문에 저같이 대화법 강의하는 사람들을 자주 불러주시니 참 감사한 일이죠. 자, 아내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시간대가 하루 중 언제일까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카네만 교수가 사람들이 하루 중 언제 기분이 좋은가 조사를 했었습니다. 피보험자들에게 삐삐를 채워주고 매 시간 신호를 보내줄 때마다 자신의 기분을 숫자로 표현하도록 했죠. 그런데 연구 결과에서 아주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됐어요. 30, 40대 기혼 여성들의 기분 그래프에 아주 특이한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기분이 아주 좋다가도 어느 특정한 순간 기분이 곤두박질 치는 경향이 공통적으로 관찰됐는데 그 시간이 얼추 비슷했어요. 여러분 그 시간이 언제인지 아시겠어요?
그 시간에 누구와 무엇을 했는가를 조사해 보니 대부분 남편이 막 퇴근했을 때라고 합니다. 아내 여러분들 동의하세요? 대개 남편들은 어때요? 또 국내 한 연구기관의 발표에 의하면 부부가 하루에 서로의 눈을 보면서 감정을 나누는 대화 시간이 고작 2분 37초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TV 시청 시간은 평균 3시간이 넘는다고 하지요. 그 2분 37초도 주로 무슨 대화를 하는지 아세요? 남편들이 집에 와서 주로 쓰는 단어 5종 세트가 뭔지 아세요? 아내가 무슨 얘기를 꺼내면 알아서 해, 그만해, 피곤해, 알았어, 됐어 라고 합니다. 저는 이걸 오병이어가 아니라 3회이어라고 부릅니다. 이런 대화를 자주 하니 아내들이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지요. 자, 남편 여러분, 3회 2어 대화법 그만 쓰시고요. 이제 제가 간단하지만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는 비아그라급의 대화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3그 대화법인데요. 아내가 무슨 말을 하면 그래? 라고 반응하시는 겁니다. 이게 뭐죠? 경청하는 거잖아요. 아내 말에 반응을 보이는 거잖아요. 두 번째, 그랬구나 하고 공감하는 거예요. 요걸 구나 대화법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고 되물어주는 거예요. 이걸 공감적 반영이라고 해요. 직접적인 표현은 안 했지만 당신 얘기 더 듣고 싶어 이 말이잖아요. 자, 이렇게 3그 대화법은 짧지만 대화의 기본 기술을 모두 사용하고 있어요. 경청하죠, 공감하죠. 그리고 공감한 걸 배우자에게 되돌려주잖아요. 이게 바로 대화의 기본이에요. 제 후배 하나는 제 책을 읽고 다른 건 다 잊어먹었는데 이 3그 대화법만 확실히 기억하고선 부부 사이가 정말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 부부가 모 지상파 방송에 나가서도 닭살 커플 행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행복한 부부란 소통이 잘 되는 부부입니다. 감사합니다.